가까이 되신다고 들었는데요. 그동안에 우리 부천에서 만난 사람들과 어떤 소통을 했는지 한번 차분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김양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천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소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 서로의 안부가 걱정되기도 하고 그립기도 한 시대입니다. 네, 가끔 선생님 잘 지내시죠? 선생님 잘 지내시죠? 우리 언제 만나 밥 먹어요? 차 마셔요 등 가까운 사람들과 전화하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만나 차 마시고 함께 영화 보고 그동안의 소식을 물으며 두루두루 주고받았던 안부가 그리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만나면 서로 손을 맞잡고 반가워서 기뻐하던 소소한 일상들이 고마운 일이었다는 것을 망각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코로나19는 그런 소소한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하게 우리 삶의 축을 이루는 일이었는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오늘 부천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소통은 사실은 제가 부천에 온 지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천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게 되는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이긴 하지만 예술로 놀아보자는, 즉 소통의 방법을 찾아 멍석을 깔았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겠고요. 또 비대면이라는 방식이 어색하긴 해요. 하지만 이 또한 소통법의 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술인들은 언제나 소통을 메말라 합니다. 그러나 마땅한 소통의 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부천은 지역 특성상 서울과 가깝다는 이유로 변방 아닌 변방으로 치부되어 전시관이나 공연장이 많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쉬운 예로 1호선을 타고 인사동만 나가도 화랑들은 앞다투어 미술품을 전시하고 박물관이나 공연장들이 곳곳에 있어서 골라서 관람하는 사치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천, 물론 과거에 비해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문화적 향유를 누릴 수 있는 문화시설이 미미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잘 모르셨던 사실이 있습니다. 부천은 문화도시라는 이름이 부끄럽지 않게 오래전부터 문학과 미술 등 다른 도시들보다 먼저 예술인 단체가 만들어졌으며 예술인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며 서로 교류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몇몇 뜻있는 예술인들은 오래전부터 소통의 장을 만들어 문화의 길라잡이 역할을 자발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지속적으로 쌓여 지금의 라온제나라는 소통의 장이 만들어졌으며 지금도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예술이 그렇지만 특히 현대의 문학은 유럽의 살롱 문학이 발달되어 건너온 것으로 서로의 소통이 매우 중요한 장르입니다. 만나서 소통하면서 서로에게 작품의 모티브를 얻기도 하는 소통의 장이 간절한 장르이기도 합니다. 메마른 도시라고 생각했던 부천에 늘 갈망하던 소통의 장인 라온제나가 만들어진 지 벌써 7년입니다. 예술인들과 시민들이 만날 수 있는 소통의 공간으로서 시낭송을 하거나 미술품을 전시하거나 음악인들이 연주하는 곳으로 부천 시민들이 목말라 하던 예술에 대한 욕구가 해소되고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소통의 장으로 어엿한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라온제나를 만들고 지금까지 지켜내신 박영복 선생님과 몇몇 선생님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살면서 나를 부천에 뿌리내리게 했던 것들이 무엇이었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태생이 제주도이며 해녀의 후손이라 일주일만 물을 못 봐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막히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디에 가든 제일 먼저 찾는 것이 강이나 바다입니다. 그러나 처음 부천에 와서 느낀 점은 부천은 지형적으로 바다에 접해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번듯한 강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도시 전체가 건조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처음에는 적응하기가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선의 방향을 물이 아닌 사람들에게 돌리기로 마음을 바꾸고 물처럼 내 가슴 적셔줄 사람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사람들에게 눈을 돌리자 따뜻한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성주산 아래 깊은 고지에 깃들어 열심히 사는 순박한 사람들이 있고 원미산에 깃들어 둥지를 튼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들에게 감동받은 이유는 하루가 다르게 도시로 변해가는 여러 도시들과는 다르게 아직도 시골의 정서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동네에 큰 일이 생기면 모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서 십시일반 품앗이 하는 모습을 보았고, 심지어는 동네 초등학교 운동회 날이면 아이들이 있는 집이건 없는 집이건 상관없이 모두 나와서 함께 어우러져 동네 잔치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릴 때 고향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따뜻했습니다. 저는 다행히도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저 같은 공감대를 가진 많은 예술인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서 글의 소재나 모티브를 얻기도 하였습니다. 그중 하나는 신도시 건설 당시에 건설 현장에서 있었던 가슴 아픈 일화입니다. 중동 신도시 건설 이전 부천은 대부분이 논밭이었습니다. 아파트 공사가 시작되자 논밭에 살고 있던 개구리들이 갈 곳을 잃고 지금의 중동 소방서 뒤에 있는 마지막 남은 작은 웅덩이에 모여들어 울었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목격한 몇몇 예술인들이 안타까운 마음에 건설업자를 찾아가 저렇게 개구리들이 모여서 우는데 작은 웅덩이라도 하나 만들어서 개구리들이 살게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설득을 해보았지만 소용없다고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이라면 얘기가 달라졌겠지만 그때만 해도 환경보다는 개발에 중심을 두던 시기여서 개구리의 울음소리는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했지요. 인간이 무슨 권리로 개구리의 생활터전을 없앨 수 있는가 분노하였고 생매장되어가는 개구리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몇몇 예술인들은 막걸리 몇 병을 사다 제를 지내면서 개구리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인간들을 용서하라며 개구리들과 함께 울었다는 얘기를 들을 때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 각인된 사람들 중에 한 분이 바로 옆에 계신 예총 고문님이신 김창섭 조각가이십니다. 이 시대의 휴머니스트지요. 이런 분들이 살고 있다는 이유로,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저는 부천이 살만한 도시라는 생각이 들었고 부천에 무사히 뿌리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천 시내를 다니시다 보면 장말로라는 거리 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장시로 가는 길이라는 뜻으로 지금의 시민회관 주변을 말하는 것이며 아직도 옛 지명이 남아있는 흔적입니다. 이곳 장시마을에서 낳고 자란 분이 계신데 바로 장경래 선생님이십니다. 이분은 부천에 걸어다니는 역사라고 할 만큼 부천의 역사를 꿰뚫고 계시는 분이지요. 저는 이분을 만날 때마다 너무 늦기 전에 우리가 잘 모르는 부천의 역사를 후세들이 알 수 있도록 정리해서 남겨야 된다며 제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부천에서 열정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이분을 떠올릴 정도로 왕성한 활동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이쪽에 계신 김문덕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은 환경을 우선으로 하는 친환경적 건축가이십니다. 교수님은 건축할 때 인간 위주가 아닌 생명적이며 친환경적인 건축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분이십니다. 건축할 때는 지구의 표면은 원래의 상태대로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스승의 유지를 받들어 실천하려고 최대한 노력한답니다. 또 이를 그런 연장선에서 부천의 지하철이나 도로를 지하로 해야 한다고 주장하시면서 이를 반영하기 위해 동분서주하시는 열정의 아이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박영복 선생님은 부천을 사랑하는 시인이십니다. 서울이 변방처럼 되어 있는 부천에 문화시설이 부족한 것을 늘 안타까워하고 예술인들의 소통을 아쉬워하는 사람들 중 한 분입니다. 그래서 나온제나를 소통의 장으로 만들고자 애쓰셨습니다. 부천의 예술인들을 위한 미술 전시회며 시낭송회며 연주회며 7년이라는 세월 동안 꾸준히 노력해온 덕에 라온제나는 명실공히 부천의 소통의 장으로 뿌리내릴 수 있었습니다. 이곳 공간이 갖는 소통적 의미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목에서 말씀드렸듯이 부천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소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분들을 소개해드리는 것은 상징적이며 오늘의 토크쇼가 미미하지만 소박하게 방점을 찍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소통의 방법이 어떻게 진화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나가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직접 예술인들과 만날 수는 없지만 지금처럼 비대면으로나마 서로 소통할 수 있다면 소통은 방법이나 대상이 아니라 소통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 또한 소통의 한 방법이 진화되는 과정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끝으로 제게 있어서 시간은 두 가지로 분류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강물처럼 아무 의미 없이 흘러보내는 시간과 다른 하나는 징검다리처럼 내가 밟고 지나가는 시간들입니다. 시간 위에 족적을 남기는 것 또한 시간과의 소통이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과 부천 예술의 징검다리가 되어 우리 스스로가 그 징검다리를 밟아서 건너고 또 다른 사람들이 건널 수 있게 우리가 든든한 징검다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순간이 우리 함께 밟아서 디딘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곳 라온제나는 그림과 사진, 도자기 등을 전시하는 예술인들과 부천 시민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곳이며 시낭송과 퍼포먼스 외에 북 콘서트를 펼칠 수 있는 놀이의 장입니다. 누구나 와서 멍석을 펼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라온제나가 오랫동안 유지되고 부천 시민의 소통의 장으로 거듭나길 희망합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부천에 더 많은 제2의, 제3의 라온제나가 생겨서 부천이 진정한 문화도시가 되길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두서없이 늘어놓는 부족한 저희 얘기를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